맛있다.
네.
아우. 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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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탄다. 그래요? 오늘 어째 조용하다?
네. 저희 겁을 좀 줬더니 <laughs> 죽은 척을 해요.
나, 제가 버티기 힘들면 깨어나겠지 뭐.
<laughs> 그렇죠.
최고 그렇게 몇 시간이냐?
하루 반나절이야.
저 안에 뭐가 좀 들었나 봐요.
응? <laughs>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요. 교수님은 고기 잡수세요. <laughs>
고기 좀 드세요. <laughs> 와, 맛있다. 아, 고기 맛있네.
아, 매워, 아, 매워.
교수님은 이런 거 안 드시나? 응. 응. <laughs>
예.
네.
고기, 고기.
아, 그러지 말고 좀 드셔보시라니까요. 이게요, 이 지역에서 대박난 삼겹살이에요. 떡삼겹이라고 돼지 잡는 놈이 특이해서 무지하게 맛있어요. <laughs> 대본에 알아보시네. <laughs> 드셔보세요. 이게 육질이 쫀득쫀득한 게. 교수님, 이놈이요, 돼지를 육감으로 잡아요, 육감. 저도 몇 번 봤는데요. <clears throat> 일단 돼지 우리로 가서 돼지를 딱 보더라고요. 돼지를 어떻게 해요? 돼지들이 지 주인이 나타나니까 밥이라도 주는 줄 알고 그냥 돼지처럼 몰려드는 거예요. 그냥 빨빨빨빨빨빨빨빨빨. 그러니까 이놈이 돼지들을 가만히 들여다보다가 야구방망이를 공중으로 한번 붕 지르는 거예요. 응? 돼지들이 어떻게 했어요? 똥을 좀 못 가리면서 도망갈 것 같죠? 아, 돼지라는 게 사람을 경계 안 해요. 특히 지 주인이라면 환장을 해요, 환장을. 왜? 왜?
맨날 밥 주고 그러니까. <laughs> 하여튼 돼지 새끼들이 사료 뿌려주는 줄 알고 막 쇠창살 사이로 대가리를 막 들이미는 거예요, 이게. 근데 여기가 중요해, 여기가. 이놈이 돼지 한 마리를 손으로 딱 가리키면서 오늘은 너다. 딱 이러는 거야. 오늘은 너다. 육감이 온다. 육감이 와. <laughs> 아니, 내가 보기엔 다 똑같은데 이놈한테는 그때 육감이 온다는 거야. <laughs> 지가 가리킨 그 돼지 새끼가 자기를 보고 비웃었다. <laughs> 그러면서 그 돼지 새끼를 패기 시작하는데 쉬지도 않고 한 시간 넘게 패대는 게 그냥 줘도 되는 거예요. 완전히 떡갈비가 되더라고. <laughs> 왜 비웃냐? 왜 비웃냐? 그냥 줘도 되는 거야. <laughs> 떡갈비가 그냥 패대는 거야. 왜 비웃냐? 비웃, 아우, 배, 아우, 배, 아우, 배. 근데 혼자 오셨다고요?
네. 바람 좀 쐬려고요.
교수님이시라고요?
성악가 교수님이요.
목소리 봐요. 바람 좀 쐬려고.
그거 아무나 못하는 거 아니에요.
엄마가 사다 주신 마징가 마징가 마징가.
<laughs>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. 내가요, 원래 무지하게 똑똑한 놈이었어요. 근데 군대 가가지고 이렇게 됐어요. 뭐 두기수 고참한테 야구방망이로 맞았다는데, 아니 그 시벌놈이 그 비웃었대나 어쨌대나 해가지고 존나게 팬 모양이에요. 완전히 떡갈비가 되도록. <laughs>
야, 씨발아, 그만 좀 해라. 나도 팼다, 어?
그러셨어? 그래서 의가사 제대하셨어? 고막 나가고 정신 나가서?
그 새끼 너희 가서 대대했다니까!
<laughs> 애가요, 의가사 제대하는 날 보따리 챙기러 갔다 야삽으로 찍었대요, 글쎄. <laughs> 야, 영창 안 간 게 다행이지. 어떻게 사람을 야삽으로 찍냐, 이 새끼야. <laughs>
야!
비웃는 거냐? 비웃는 거야.
나보고 비웃는 거냐고!
그렇다니까 이 씨벌놈이 또 정신 나갈 시간이 됐나 이씨. 돼지고 싶어? 나 보니까 육감이 오냐? 내가 돼지로 보여?
궁금하잖아. 진짜로 비웃었는지 가짜로 비웃었는지.
어이씨. 네가 육감이 뭔 줄 알아? 가만히 있으면 중간에 나가지 씨.